예, 파이프 304 201 구분법은 이렇게 보시면 두께로 구분하시면 돼요. 조금 두껍다 싶으면 304입니다. 스텐 중에 이렇게 블랙판으로 되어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골드나 이런 판 종류들은 거의 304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거는 202입니다. 202는 색깔이 틀리죠. 파란색에서 약간 흐린 색깔이 납니다. 현대에서 나온 304판입니다. 색깔을 보시면 파란색 계열이죠. 이건 304예요. 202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다른 거 하나 찍어 드릴게요. 저 앞쪽에 보면 굿스틸이라고 영어로 나온 거 있죠. 저거 거의 대부분 201입니다. 여기 보면 주름간 이거 304입니다. 이거는 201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304예요. 뒤집어 봤을 때 201 같은 경우에는 뿌옇게 탁하게 나와요. 304 같은 경우는 좀 맑죠? 같이 비교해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뒤집어 까보면 알 수 있는데 현대 거는 이렇게 진하게 H자로 나온 게 304입니다. 뿌연 게 있어요. 뿌연 거 보시면 저기 보시면 뿌옇죠? 이거하고 색깔을 보시면 저렇게 뿌연 게 201입니다. 이렇게 후레임 보시면 후레임 안쪽에 이쪽은 테이프를 안 벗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면은 구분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게 제일 구분하기 힘들어요. 이게 가공판이라 테이프가 항상 이런 식으로 붙어 있어요. 이건 어떻게 구분하냐면 이거 뒷면을 보셔야 되는데, 뒷면을 보시거나, 아이고 양옆에 이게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카메라로 보이기가 좀 애매하네요. 제가 나중에 공장 가서 다시 찍어 오겠습니다. 이건 여기 있는 것들은 201, 여기 있는 것들은 304입니다.